네, 1-2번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1-2번 문제는 1-2번, 1번에 연속적으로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문제 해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1-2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1-2번 문제도 이렇게 넘버, 그러니까 변하는 수를 여기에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5라는 숫자는 바뀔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여기가 5일 경우에 5, 4, 3, 1 이렇게 거꾸로 역순으로 출력이 되는 게 보입니다. 1-1번은 어떻게 됐죠? 1부터 이렇게 증가하는 화면이었다면 1-2번은 5로 시작해서 하나씩 줄어드는 반복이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변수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첫 번째 변수는 바로 이 넘버입니다. 그래서 이 넘버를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void main 안쪽에 있는 모든 코드를 지워 주시고요. 여기 안쪽부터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넘버를 의미하는 변수 int n이 되겠습니다. 이 n은 제가 이 넘버를 짧게 표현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넘버라고 이렇게 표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n은 지금과 같이 5라는 값으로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네, n은 변수라고 했고 변수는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은 5라는 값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대입돼서 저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바로 이 반복인데요. 이것도 요게 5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반복문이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은 반복문은 그대로 제가 지금 타이핑하는 걸 그대로 외우시고 그대로 타이핑을 먼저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for문을 작성해 주시고요. 안쪽에는 무언가 출력하는 코드, 프린트로 하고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드를 이렇게 작성해 놓은 다음에 생각을 해보시는 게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익숙해지시면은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하면서 저 안에 있는 내용들을 바로바로 바꾸시면 되고요. 처음에 요 반복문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바로 지금처럼 요 형태를 구성한 다음에 수정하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복문 보시면은 여기 숫자가 반복하는 횟수를 정하는 숫자다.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반복문은 5번 반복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문제를 다시 보니까 요 숫자는 5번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5번은 바뀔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3이면 여기가 3, 2, 1 이런 식으로 3번 반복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가 n번만큼 반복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n은 5인데 요 5를 네, 여기 n 값을 넣어서 여기 값이 바뀔 때마다 여기가 바뀔 수 있도록 해서 요게 횟수가 바뀌도록 합니다. 한번 런을 해볼까요? 네, 5번 반복이 됐고요. 여기 5니까 그렇죠. 이걸 한번 3으로 바꾸고 런을 해보겠습니다. 네, 3번 반복되는 게 보이시죠? 네, 근데 이번에 저희가 이 출력되는 숫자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저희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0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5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여기를 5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바꿔줘야 되는데, 자, 저 변수, 그러니까 여기 출력되는 변수를 제가 k라고 부르겠습니다. K라는 변수를 새로 만들 거고요. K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5를 넣으면 5부터 시작하고 3을 넣으면 3부터 시작하는, 그러니까 K 값이 n이라는 규칙을 찾으셨나요? 네. K는 바로 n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3으로 넣으면 여기 3으로 시작한다는 거, 네, 5를 넣으면 5로 시작한다는 거. 그래서 K 값이 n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 이렇게 알으시면 되고요. 여기 출력을 할 때 이제 i 대신 k로 바꿔주면은 되겠죠. 한번 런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이죠? 3으로 시작하고 3번 반복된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저희는 그 다음 규칙을 적용해야 되는데요. 그 다음 규칙은 바로 하나씩 줄어드는, 네, 1값씩 줄어드는 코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k는 k 플러스 1 기억하시죠? 네, 근데 이번에는 마이너스로 해서 하나씩 줄어드는 규칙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런을 하면은 어때요? 3, 2, 1. 저희가 원하는 결과 얻었죠. 여기가 만약에 5로 바뀌었다. 런을 해보겠습니다. 네, 5, 4, 3, 2, 1. 네, 이런 식으로 저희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봤습니다.